안녕하세요. 오늘은 즉석 오리 볶음을 만들어 봤어요. 오리고기가 정말 맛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은 훈제 오리로만 드시고 계세요. 이 요리 정말 간단하고 맛있으니까요. 집에서 꼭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이게 오리고기거든요. 500g에 한 6,000원 정도? 돼지고기보다도 더 싸요. 닭고기처럼 가슴살, 다리살 이렇게 분류해서 팔면 더 좋을 텐데요. 아직 수요가 별로 없다 보니까 이렇게 뼈만 발라서 살을 슬라이스한 상태로 팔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옆에 고추장 소스가 같이 들어있어요. 저 소스 때문에 가격이 조금이라도 더 높아진 것 같은데요. 가능하면 소스 없는 걸로 골라주세요. 저 소스에 재워서 구우면은 아마 못 드실 거예요. 제일 먼저 팬을 중불에서 3분 정도 예열을 하시고요. 기름을 살짝 둘러주세요. 물론 오리 자체에 기름이 많아서 오리 기름으로만 구워도 되겠지만은 기름이 나올 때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그동안 고기는 수분을 계속 잃게 돼요. 그러니까 고기를 빨리 익히기 위해서는 기름을 두르셔야 돼요. 그리고 기름 있는 부위가 팬에 직접 닿도록 고기를 얹어주세요. 오리랑 닭이랑 같은 조류이기는 한데요. 오리고기는 닭고기랑 완전히 달라요. 먼저 다 붉은색이에요. 닭은 땅에서 살고 날지 않기 때문에 가슴살은 하얗고 다리 부분만 약간 붉은기가 돌아요. 그런데 오리는 물에서 살고 그리고 날지는 못하지만은 헤엄을 많이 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슴까지 붉은색이에요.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는 근육은 산소와 지방을 많이 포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미네랄 등의 각종 영양분도 더 많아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지방이 있는 곳에 맛이 있어요. 그래서 붉은색 고기가 하얀색 고기보다 더 맛있어요. 고기를 팬에 겹치지 않게 펼쳐 놓으신 다음에요. 소금 후추 간을 하세요. 그리고 뒤집은 다음에 다시 소금 후추 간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고기색이 붉은 이유는 미오글로빈 때문이에요. 미오글로빈은 산소를 품고 있는 단백질이거든요. 이 미오글로빈은 익기 전에는 빨간색이고요. 익으면은 갈색으로 변해요. 그래서 익은 고기는 갈색이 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이 드시는 훈제오리는 분홍색이잖아요. 그거는 색소가 들어가서 그래요. 그리고 맛도 돼지고기로 만든 햄이랑 큰 차이가 없거든요. 그거 역시 MSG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훈제 오리를 먹으면서 아, 오리고기 먹었으니까 몸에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안 돼요. 그리고 오리와 닭의 또 한 가지 차이는 껍질의 두께인데요. 닭 껍질은 굉장히 얇잖아요. 그런데 오리는 껍질이 아주 두꺼워요. 2kg 되는 오리 같은 경우에는 껍질이 거의 1cm 정도 돼요. 오리가 물속에서 사니까 춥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네 몸을 따뜻하게 만들기 위해서 껍질이 두꺼워진 거예요.
이 껍질은 당연히 대부분 지방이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냄새가 좀 나요. 이렇게 높은 열에서 구워 드시면은 껍질에 있는 기름기도 쪽 빠지고 냄새도 다 날아가요. 지금 기름이 엄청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이거는 따라내 주세요. 이렇게 500g의 오리고기를 구우면은 두 번이나 세 번에 걸쳐서 기름을 따라내 주셔야 돼요. 구우면서 나쁜 냄새가 다 날아갔기 때문에 지금 받아놓은 기름에는 냄새도 나지 않고 불포화 지방이기 때문에 상온에서 굳지도 않아요. 그래서 옛날부터 요리사들은 그 기름을 이용해서 콩피라는 요리도 만들고 그리고 여러 가지 볶음 요리에 썼거든요. 예전에는 불포화 지방이 몸에 좋다고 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최근에는 불포화 지방은 오랫동안 가열하면은 발암물질이 나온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리 기름은 이제 안 쓰려고요. 고기가 지금 다 익었어요. 부드럽게 드시기를 원하신다면 여기까지만 구우세요. 저는 표면에 색을 좀 내려고 팬에서 더 뜨거운 사이드 쪽으로 고기를 옮겼어요. 그리고 계속 굽다 보니까 기름이 또 많이 생겼어요. 이것도 따라내주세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리고기는 가슴살까지도 지방이 많아서 아주 부드럽고 맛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얇게 저며져 있는 거잖아요. 이런 얇은 고기에서는 그 부드러움을 느낄 수가 없어요. 혹시 오리 가슴살 통째로 구하실 수 있으시면은 기름기만 쪽 빼고 구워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제 고기 표면은 노릇노릇해졌거든요. 여기에다가 발사믹 식초 4분의 1컵 60ml를 넣어주세요. 60ml가 얼만큼인지 모르시면은 소주잔 한 잔에 밥숟가락 하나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불을 좀 세게 해서 졸여주세요. 발사믹 식초가 아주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물론 비싼 것도 있지만은 4,000원 정도면은 구매하실 수 있어요. 오리고기는 특히 발사믹 식초랑 잘 어울리는데요. 오리 껍질이나 닭 껍질에서는 좀 비린내가 날 수 있는데요. 이런 거는 식초를 넣어주면은 그 냄새가 없어져요. 그리고 포도를 발효해서 만든 거라서 그런지 아주 깊고 다양한 맛이 있어요. 그리고 오리고기 구워놓으면 색깔이 별로 예쁘지 않잖아요. 그 색깔을 발사믹 식초 색으로 졸여주는 게 훨씬 더 보기도 좋더라고요. 이제 다 졸여졌거든요. 이제는 여기에다가 꿀을 좀 넣어주세요. 꿀 대신에 올리고당 같은 거를 넣어주셔도 돼요. 근데 그럴 때는 양을 좀 늘리셔야지 될 거예요. 발사믹 식초가 아무래도 식초잖아요. 그래서 신맛이 있는데요. 이 신맛을 단맛으로 중화시켜서 균형을 맞춰줘야 돼요. 너무 달게 할 필요는 없지만 식초의 시큼한 맛은 좀 사라질 정도로 꿀을 넣어주세요.
이거 보고 오리 말고 닭고기랑 하면 어떨까 생각하실 텐데요. 닭고기랑은 잘 안 어울려요. 오리고기랑 닭고기는 아주 달라요. 오리고기는 거위, 비둘기랑 비슷하고요. 닭고기는 칠면조, 개구리 다리랑 비슷해요. 이게 아까 받아놓았던 오리 기름이에요. 냄새는 고소해요. 혹시 요리하고 싶으시면은 불포화 지방 걱정 없으시면은 그냥 요리하셔도 돼요. 이제 먹어볼게요. 지금 제가 먹는 거는 수분이 많이 빠져 있잖아요. 저런 거는 먹으면은 강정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짚고 있는 거는 저 중에서는 좀 두꺼운 편이잖아요. 아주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훈제오리하고는 비교도 되지 않고요. 그리고 소고기, 불고기보다 맛있어요. 그런데 가격은 소고기의 4분의 1도 안 되잖아요. 만약에 평소에 오리고기에 대해서 좀 두려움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저한테 고맙다고 하실 거예요. 사실 제가 이 요리를 이미 영상으로 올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는 많은 분이 못 보셔서 꼭 한번 해보시라고 다시 올리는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